자, 우리 마지막 시 이육사의 광야라고 하는 작품을 배울 건데요. 자, 얘들아, 우리 이육사라고 하는 사람, 우리 1학기 때 선생님이 윤동주 하면서 같이 설명을 했었던 분인데요. 이육사라는 사람은 1940년대에 주로 활동했었던 시인이고요. 우리가 흔히 무슨 시인이라고 불러요? 저항시인이라고 부르는 분입니다. 저항시인이라고 하는 것은 다름 아니라 일제강점기 일본에 대한, 일제에 대한 저항의식을 시로 표출한 분이에요. 저항의식을 노래했으니까 당연히 조국 광복에 대한 염원, 이런 것들이 나올 것이고요. 이 작품 광야도 마찬가지로 해석을 하면 되는 겁니다. 자, 볼게요. 까마득한 날에 하늘이 처음 열리고 어데 닭 우는 소리 들렸으랴. 자, 까마득한 옛날, 까마득한 날이라고 하는 것은 아주 아주 까마득한 옛날이에요. 까마득한 옛날. 과거 시간이겠죠. 아주 아주 까마득한 옛날. 하늘이 처음 열렸어요. 하늘이 처음 열렸어요. 광야라고 하는 광야가 처음 어떻게 된 겁니까? 탄생한 거죠. 처음 탄생했어요. 우리 천지창조처럼. 천지창조처럼 하늘이 처음 열리고 어디에 닭 우는 소리 들렸으랴. 어디에 닭 우는 소리, 얘들아, 닭이 운다라고 하는 것은 새벽이 되었다라는 얘기고요. 새벽이 되었어요. 새벽이 되면서 이제 생명이 움직이기 시작을 합니다. 생명이 움직이기 시작해요. 그렇다면은 얘들아, 이거야. 이 일련에서의 내용을 살펴보면은요. 아주 아주 오래 예전, 아주 아주 까마득한 옛날에 이제 새로운 세계가 처음으로 열렸어요 라고 하는 내용이 들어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일반적으로요, 우리가 이 광야라고 하는 이 작품은요, 우리 국토, 우리 조국을 의미하는 거랑도 연결을 생각을 해볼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민족의 터전이었던, 그러니까 이 일련에서 보면은 아주 아주 오래전 옛날, 아주 아주 오래전 옛날에 바로 태초에 우리의 민족의 터전이었던 광야가 처음 창조되었어요. 천지창조처럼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태초의 광야의 모습이죠. 그런데 얘들아, 하늘이 처음 열리던 날에 우리 이 조국도 생겨났어요. 그만큼 아주 아주 어떻다는 얘기야? 오래전에 생겨났다는 얘기죠. 자, 모든 산맥들이 바다를 연모에 휘달릴 때도, 모든 산맥들이 바다를 연모해서 사랑해서 달려갈 때에도 산맥들이 달려간대. 산맥들이 달려간대요. 우리가 흔히 말해서 움직임을 의미하는 활유법이라고 많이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이 산맥들이 연무를 사랑해서 막 달려간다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역동적인 느낌을 주는 거죠. 역동적 이미지를 주고 있어요. 자, 산들이 막 달려갔어요. 이제, 그러니까 얘들아, 우리 천지창조의 과정이랑 연결을 생각을 해보면 제일 좋을 것 같아요. 1년에서 자, 하늘이 처음 열렸습니다. 자, 하늘이 다 열렸으니까 그 다음에는 뭐가 형성이 돼야 돼? 산맥이 형성이 돼야 되겠죠. 산맥이 형성이 되고 나라가 생겨나야 될 겁니다. 그러니까 산맥이 형성되는 그 과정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자, 그럴 때에도 차마 이곳이라고 하는 것은 어디야? 광야를 말하는 거예요. 광야, 즉 우리 민족의 터전입니다. 민족의 터전이에요. 이 민족의 터전을 그 어떤 것도 범하지 못하였으리라. 범하지 못하였었다라고 하는 것은요, 우리 이 광야라고 하는 곳은 굉장히 어떤 곳이야? 신성한 곳이야. 신성한 곳이기 때문에 그 어떤 것도 함부로 이 광야를 뭐 하지 못해? 침범하지 못했었어. 침범하지 못했던 그런 신성한 곳이야 라고 하는 얘기예요. 끊임없는 광음을, 얘들아, 광음이라는 단어의 뜻은요, 세월을 의미합니다. 끊임없는 세월 동안, 아주 아주 오랜 세월 동안 부지런한 계절이 피어선 지고. 얘들아, 부지런한 계절이 피어서 졌다라는 것은요, 시간이 어떻게 됐다는 얘기야? 흘렀다라는 얘기입니다. 아주 아주 오랜 세월 동안 시간이 흘러갔어요. 시간이 흘러갔다라고 하는 것을요. 그러면 부지런한 계절이라고 하는 것은 시간이거든요. 시간이니까 추상적인 대상입니다.
형체가 없어요. 그런데 보통 피었다가 졌다가 하는 것은 뭐야? 꽃이에요. 그러니까 이 계절을 꽃처럼 비유를 한 것이고요. 추상적인 관념을 눈에 보이는 것처럼 뭐 해서 표현한 것이야? 시각화한 거예요. 왜 여러분들 그거 생각하면 돼요. 우리 황진이의 시조에 보면은 긴 긴 밤을 잘라서 이불 속에 서리서리 넣었다가 <coughs> 이불 속에 <coughs> 자국 넣었다가 이미 오는 날에는 이걸 쫙 펴겠다라고 이야기하는 부분이 있었죠. 그런 부분하고 연결이 되는 겁니다. 자, 추상적 관념을 시각화했어요. 그리고 큰 강물이 비로소 길을 열었다. 여기서의 큰 강물은 우리의 역사, 우리의 역사를 의미하는 거예요. 역사가 비로소 시작이 되었습니다. 우리의 역사가 비로소 시작이 되었어요. 자, 이제 3년에서의 내용은 이제 역사와 문명이 시작이 되었어요. 어디에서? 이 광야에서. 자, 그렇다면 얘들아, 여기를 살펴보면은요. 여기에 나와 있는 1년, 2년, 3년의 내용은요. 1년, 2년, 3년의 내용은 까마득한 날부터 세월이 흘러가면서의 이야기입니다. 까마득한 날, 이 광야가 처음 생겨나면서부터 시작해서 세월이 흘러가면서 역사가 만들어졌어요 라고 하는 거니까 1년부터 3년까지의 내용은 언제의 이야기를 가지고 시를 쓴 거냐? 과거의 일을 가지고 시를 쓴 거예요. 자, 그런데 여기 봤더니만 4연에 가면은요. 4연에 가서는 지금 나와요. 지금. 자, 그렇게 아름답고 신성하고 오랜 역사를 가지고 있는 게 우리 민족의 터전인 이 광야였어. 그런데 이 광야에 지금 뭐가 내린대요? 눈이 내린대요. 지금 눈이 내립니다. 자, 눈이라고 하는 대상은 시 속에서 다양한 의미로 해석이 되는데, 얘들아, 그런데 이육사 저항시인의 시예요. 그런 걸 봤을 때, 네, 눈이라고 하는 것은, 눈이 내리고 있다라고 하는 것은 고난과 시련을 의미하는 겁니다. 아, 고난과 시련이에요. 고로 눈이 내리고 있다라고 하는 이 현실은 일제강점기의 현실을 말하는 거죠. 일제강점기의 현실을 말하는 겁니다.
그런데 그 일제강점기 현실 속에서 매화 향기가 홀로 아득하대요. 자, 매화 향기가 홀로 아득하다. 우리 조선시대의 시조에서 많이 나와요. 매화 향기는 어느 계절에 피는 것이냐? 눈 속에 피는 겁니다. 눈 속에 피어나면서 뭐가 올 것이다 라는 것을 예상하게 해줘? 봄이 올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예상하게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선비의 지조와 절개를 이야기할 때도 매화를 많이 이야기하는데요. 자, 매화 향기가 아득하다, 아득하다라고 하는 것은요, 어떤 희망의 기운이에요. 매화 향기가 아득하다, 희망의 기운이 이곳에 가득합니다. 희망의 기운이다라고 하는 것은 조국 광복에 대한 의지겠죠. 비록 지금은 눈이 내려. 하지만 우리에게는 봄이 올 거란 희망이 있어. 우리에게는 조국이 광복을 할 거야 라는 희망이 있다는 얘기예요. 자, 그러니까 내는 납니다. 화자예요. 화자가 말하는 거죠. 나는, 화자는 여기에 바로 이 광야에 가난한 노래에 씨를 뿌려라. 씨를 뿌려라. 명령형이기는 하지만 실제로는요, 명령형이지만 뿌려라 라고 하는 명령형은 실제로는 뿌리겠다 라고 하는 화자의 뭐를 반영을 하는 것이냐? 의지를 반영하고 있는 겁니다. 나는 여기에 가난한 노래에 씨를 뿌릴 거야. 가난한 노래에 씨를 뿌릴 거야 라는 말의 뜻은 조국 광복을 위해서 이 한 몸 뭐 할 거야? 희생할 거야. 자기 희생의 의지예요. 얘들아, 우리는요, 이러한 것을 바로 뭐라고 부르느냐? 우리가 속죄양 모티프라는 말을 합니다.
여러분 이거 생각하면 돼요. 양. 예, 성경에 보면 그런 거 많이 나오잖아요. 어떤 죄를 씻기 위해서 양을 잡아서 피를 흘려요. 그렇게 함으로 인해서 나의 죄를 씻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양을 희생함으로 인해서 나의 죄를 씻는 거예요. 성경에서 나오는 그러한 이미지입니다. 예수님이 희생함으로 인해서 예수의 흘린 피로 이 모든 세상의 사람들이 죄를 용서를 받았잖아요. 그거예요. 그러니까 비록 지금은 눈이 내리고 힘든 상황이야. 하지만 나는 조국 광복을 위해서 나를 뭐 할 거야? 희생할 거야? 라는 의지를 보이고 있는 거예요. 내가 나 자신을 나는 희생할 거야. 무엇을 위해서? 조국을 위해서. 자, 지금이야, 지금이니까 여기는 뭐겠어요? 현재 상황이죠. 현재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눈 내리고 매화 향기 올라 아득하니 나는 여기다가 가난한 노래의 씨를 뿌릴 거야. 그러면 다시 천고의 뒤에, 얘들아, 천고의 뒤, 천고의 뒤라고 하는 것은 아주 아주 오랜 세월 뒤를 말하는 겁니다. 오랜 세월 뒤에, 천고의 뒤라고 하는 것은 오랜 세월 뒤에, 오랜 세월 뒤에 미래입니다. 미래죠. 백마 타고 오는 초인이 있어. 얘들아, 백마를 타고 오는 사람. 우리 옛날 이야기 보면은요, 왕자님이 공주를 구해줄 때 뭘 타고 와요? 백마를 타고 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백마 타고 오는 초인이라고 하는 존재는 조국 광복을 실현시켜줄, 우리나라를 구해줄 어떤 사람? 우리가 구원해줄 구원자. 바로 이상적인 존재인 거죠. 자, 나는 우리 광복을 위하여, 조국의 광복을 위하여 나는 희생할 거야. 그래서 내가 희생을 해서 뭐를 뿌려두면, 씨를 뿌려두면 아주 먼 미래에 우리나라를 광복으로 이끌어줄 구원자가 와서 내가 뿌린 씨를 가지고 뭐 할 거야? 노래를 부를 거야. 이 광야에서 목 놓아 부르게 하리라. 역시 마찬가지로 화자의 뭐가 드러나는 겁니까? 의지가 드러나는 거죠. 화자의 의지예요. 이 광야에서 목 놓아 부르게 할 거야. 그래서 미래지향적인 의지입니다. 화자의 의지가 드러나요. 자, 지금 어렵지만 부정적인 현실을 나는 뭐 할 거야? 극복해 나갈 거야. 현실을 극복해 나갈 거야. 그리고 나는 광복을 이끌어낼 거야. 분명히 우리나라는 광복이 될 거야. 조국 광복에 대한 의지예요. 자, 그러니까 다시 천고의 뒤는 얘들아 미래겠죠. 미래예요. 자, 그러니까 이 시를 정리를 해보면은 이런 내용입니다. 자, 과거에 이 광야에서 우리나라가 세워졌어. 그리고 우리나라가 세워지고 역사를 만들어 왔어요. 그런데 지금은 눈이 내려. 일제강점기 치하의 현실이야. 너무너무 힘든 현실인데 지금 바로 광복이 될 것 같지는 않아. 그런데 나는 그 조국 광복을 위한 조그마한 씨앗이 되겠다라는 얘기야. 조그마한 씨앗이 될 거야. 씨앗이 될 거고 내가 그렇게 나 스스로를 희생을 해서 씨를 뿌려놓으면은 다시 천고의 뒤에는 우리를 구원해줄 구원자가 나타나서 분명히 우리는 광복이 될 거야 라는 내용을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은요. 자, 그렇다면 우리 이육사 광야 요거 마무리하고 마치면 되겠죠. 자, 성격 봅시다. 성격 보면은 나는 조국 광복을 위해 희생할 거야. 우리나라는 언젠가는 광복이 될 거야. 의지가 드러나고 있는 거죠. 의지적입니다. 자, 그리고요. 광야는 우리 민족의 터전을 상징하고 초인은 우리나라를 구해줄 구원자를 의미하고 눈은 힘든 현실을 상징한다 등등등 상징의 수법이 굉장히 많이 쓰였습니다. 해서 성격은 상징적이고요. 자, 주제는 고통스러운 현실을 극복하려는 뭐예요? 의지와 신념이겠죠.
과거, 현재, 미래의 시간적 추이에 따라서 시상이 전개가 되고요. 종결어미 리의 사용으로 굉장히 의지적인 태도를 강조하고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해서 우리는 자유시, 서정시이면서 자, 우리 갈래상으로는 무슨 시라고도 부를 수 있다? 저항시라고도 부를 수 있다라고 하는 거 꼭 기억하세요. 자, 여기.